가수 임영웅의 월 수익 추정치가 무려 40억 원에 달한다는 내용이 전해져 또 한 번 그의 위력이 입증되었습니다. 지난 8일 방송된 엔프리안 닥터에서는 2016년 데뷔해 미스터트롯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임영웅에 대해 다뤄졌습니다. 방송에 따르면 임영웅의 단일 음반 판매량은 약 120만 장입니다. 수익은 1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와 관련해 안진용 기자는 이글로벌 음원 시장에 하루 평균 등록되는 음원 수는 수천 곡이고 음원 순위의 변화도 빠르다며 탑 100위 안에만 들어도 성공했다고 하는데 임영웅한테는 이런 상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실시간에 안착시킨 노래가 평균 10곡입니다. 1년이 아니고 한 달 음원 매출은 30억 원 이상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임영웅이 운영하는 유튜브 수익도 공개되었습니다. 김지연 기자는 임영웅이 운영하는 유튜브는 미스터트롯 출연 전인 2019년 가을까지만 해도 구독자가 2만 명이었는데 4년이 지난 지금은 70배 이상이 늘어난 149만 명이라며 한 달 수익은 제가 계산하면서도 믿기지 않는데 10억 원 이상이라고 밝혔습니다. 안 기자는 녹화일 기준 누적 조회수가 19억 8천만 뷰다. 저는 임영웅 씨 파워를 간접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제 구독자가 40만 명인데 정말 농담이 아니고 20만 명은 임영웅 씨 팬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미스터트롯 시작 때부터 팔로업을 하면서 영상 만들고 일거수일투족 소개했는데 지금도 임영웅 관련 콘텐츠가 올라올 때 가장 빠르게 조회수가 올라오고 댓글도 가장 많이 달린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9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사진 2장을 올리며 일상을 전했습니다. 공개한 사진 속에는 햇빛을 맞고 있는 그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캐주얼한 차림을 한 임영웅은 햇빛에 눈이 부신지 눈을 찡그리면서 귀여운 매력을 뽐냈습니다. 지난 2016년 미워요 소나길로 데뷔한 그는 2020년 방영된 TV조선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연일 놀라운 화제성을 자랑하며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여기서 시청하고 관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최신 핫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